이스라엘의 건기 때에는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습니다. 그때에 모든 식물들은 말라 비틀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바로 그 시간에 모든 식물들이 자라나고 꽃피웁니다. 그 이유는 이슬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른 비의 은혜와 늦은 비의 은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고 있는 것을 성경에서 봅니다. 그렇지요? 비가 내려야 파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기에 건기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늦은 비가 내려야 그 이슬로 말미암아 그래도 건기 때에 자라나고 유지되었던 식물들이, 곡식들이, 과수들이 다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폭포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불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장대비 같은 은혜의 비를 은혜로 받으셨습니까? 아니면 이슬 같은 은혜를 여러분 받으셨습니까? 내 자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받은 은혜는 어떻게 비유할 수 있을까? 꽤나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하며 여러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또 전도사 시절, 평신도 시절들을 거쳐보았습니다. 어린 시절, 초창기 전도사 시절, 그때는 각 교회마다 장대비 같은 은혜를 구했던 걸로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실제 불 같은 성령, 은혜 이런 것들을 경험한 사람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필요하지요. 그러나 이런 강력한 장대비 같고 폭포수 같고 불 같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진 경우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도 보았습니다. 방언도 했습니다. 각종 은사를 사모하고 또 은사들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신앙의 열매, 늦은 비의 열매를 거두지 못한 채 신천지나 또 다른 이단에 빠지는 경우들이 비일비재 일어납니다. 평택에 백십 년도 넘은 예배당을 이제 팔고 개발지역에서 크게 예배당을 지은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평택의 상징과 같은 교회였고 예배당이었습니다. 그것을 신천지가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원래 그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도 꽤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신천지에 빠지는 사람들이 초신자는 많지 않습니다. 집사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이런 분들이 주를 이룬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은혜의 장대비, 폭포수와 같은 은혜, 일시적으로, 순간적으로 아주 짧은 시기에 마음에 해갈이 되어지고 시원해지고 뭔가 크게 깨달은 것 같고 비유풀이 와 이런 건 기존 교회에서 말하지 않는 거야.
비유풀이를 왜 안 해요? 하지요. 이것도 다 비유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자기가 원하는 이미 그것을 합리화시키기 위한 비유풀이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역사적인 팩트들이 있고, 그래서 모두 비유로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에 은혜의 소낙비를 맞은 것처럼 획가닥 해버리지요. 오늘 우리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십자가의 은혜의 시대가 열렸을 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말씀합니다. 이 새벽에 이렇게 나오셔서 말씀 한 절 듣고 성경 우리가 뭐 지금 이 펼쳤다 닫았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요. 이런 이슬과 같은 이 삶의 반복을 매일같이 해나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바뀝니까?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레바논의 백향목은 우리나라 금강송처럼 아름드리 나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런 아름드리 어마어마한 나무, 성전의 재료가 된 기둥을 세웠던 이런 나무가 언제 자라느냐면 건기 때 바짝바짝 외형적으로는 겉으로 말라 비틀어질 때 그것이 뿌리가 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더 깊게 박히는 거예요. 생명샘 근원을 찾아서 깊게 박히는 거예요. 잡초처럼, 백합화라고 하는 거 잡초라고 말씀드렸어요. 잡풀에 피는 꽃, 밟아도 아무리 가물어도 민들레가 죽지를 않아요. 한겨울을 지날 때 얼마나 춥습니까? 그런데 이런 몸보다 피고 또 피고 여기서 막 펴들어서 확 퍼뜨려버리고 그러면 완전히 꽃밭이 돼버리고 또 피고 퍼뜨리고, 이런 은혜 어디서 시작된다고요? 이슬과 같은 은혜. 나는 비를 맞았나 안 맞았나도 몰라요. 비가 내리는 것도 아닌데 가슴이 촉촉하게 젖어져 있어요. 왜 산불이 봄철에, 늦은 가을철에 왜 그렇게 산불이 기승을 부립니까? 간단하잖아요. 너무 건조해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왜 짜증이 나고 왜 무료해지고 무력해지고 왜 분노할 때가 많습니까? 은혜로 내 가슴이 촉촉하게 젖지 않으면 그래요. 오늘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은혜의 이슬이 내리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그 이슬이 우리의 마음의 건조함을 촉촉하게 은혜로 적시고 있습니다. 생명샘 근원 되신 예수님에게 우리의 뿌리를 깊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끈질긴 생명력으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섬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도를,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는 자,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때 드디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은 너무나 보잘것없어도 그 삶 속에서 열매 맺게 될 그 놀라운 일들, 참으로 그것은 너무나 존귀한 하나님의 역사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질 이 생명의 풍성함에 대해서 저희가 일주일째 살펴보고 있고요. 어제는 팔 절 앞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여러분, 여기서 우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알이었어요. 주인이라고 했지요. 또 뭐라고 그랬지요? 남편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얼마나 멍청한지, 나를 죽이고 나의 것을 빼앗아갈 바알을 나의 주인이라고 나의 남편이라고 섬기다가 그들이 완전히 박살나고 말았습니다. 아니, 이제 박살날 것을 십삼 장까지 말씀을 해왔어요. 어떻게 내 남편이 아니고 내 주인이 아닌데 그것을 주인이라고 그것을 남편이라고 믿고 의지합니까? 참으로 바보 같은 일이지요. 그런데 이슬과 같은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보면 뿌리가 교회를 통해서 깊게 천국까지 이르는 그 뿌리의 깊이가 깊어질수록 천국의 진액을 받고 이 땅에서 풍성한 믿음의 삶을 꽃피우는 사람들의 입에서는 이 세상에 있는 우상들, 그것들 세상 사람들은 주인으로 섬겨요. 돈을 주인으로 섬깁니다. 자기 자신을 주인으로 섬깁니다. 자식을 주인으로 섬깁니다. 그것이 우상이에요. 근데 그 우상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 자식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 배신한다. 돈도 우리를 배신한다. 나 역시, 나를 우상으로 섬긴 사람들 역시도 자기 자신의 쓰라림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고 어제 아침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나 진짜 백이 이슬과 같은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사람이 이 땅에서 배웠든 못 배웠든 가졌든 못 가졌든 뭐 대단하든 천하든 간에 깨달아요. 저건 더 이상 내 주인 아니야. 저것은 내 남편 아니야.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셔. 하나님만이 나의 남편처럼 나를 복되게 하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예수도 알기 원함은 크고 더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할렐루야. 어제 아침에 고백하는 것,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고백은 뭐라고 그랬죠? 아멘, 할렐루야. 그잖아요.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그 말씀 한 절 한 절 배울 때마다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소원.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하나님 돈도 좀 많이 주세요. 좀 이제 신앙생활하고 예수님을 믿는데 좀 마음 편하게 좀 신앙생활 좀 하게 해주세요.
예배 드려놓고 내 마음이 좋으면 오늘 예배 성공했대. 아니요. 예배는 엄밀히 말하면 내가 서비스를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서비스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기분에 따라 예배를 잘 드렸느니 못 드렸느니 그럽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든 사마리아에서 예배를 드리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의 대제사장이 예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완전한 제물이 예수님이 되어주시고, 할렐루야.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 우리의 생명의 근거가 되어주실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면 그것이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든 우리 갈릴리 수양관에서 예배를 드리든 여러분이 셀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든 간에 우리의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변화되지 않습니까? 믿음에 대해서 흔들리시는 분들이 혹시 계십니까? 송두리째 여러분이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그런 것조차도 흔들리시는 분들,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실까 의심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구하셔야 합니다. 이슬과 같은 은혜, 하루하루 내리는 그 이슬과 같은 은혜 결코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그 은혜를 소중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이슬의 특징은 잠깐 있다 사라지는 거예요. 만나가 새벽 시간 내렸어요. 한밤중에 내리지도 않았어요. 새벽 시간에 내렸어요. 그리고 해 뜨면 이상하게 말라서 다 녹아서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짧은 시간, 가장 이른 새벽에 내리는 그 만나를 바구니에 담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일용할 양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틀째까지도 가지 못합니다. 벌레가 생깁니다. 썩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는 다음 날 내리는 이슬과 같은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때 우리는 바른 사고, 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구나. 세상에서 나를 혹하게 하는 것들, 야, 저것만 가지면 하, 통장에 꽁이 하나만 더 붙어도, 아니 두 개만 더 붙으면, 하, 우리 교회 참 진풍경을 보며 제가 늘 뒤에서 웃습니다. 야, 토스켜, 토스켜. 우리 교회 누구는 만 원에 당첨됐다고 떡을 해야 돼요. 이십사만 원짜리야. <laughs> 참 재미들이 또 그거 해가지고 토스로 또 서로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또 교회에서 또 쓰는 거 또 사다 놓기도 해요. 훌륭하십니다. 여하튼 우리 오팔 개띠들 무섭습니다. 무시무시한 분들이에요. 그래도 여러분 그게 주인 아니죠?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그런 걸 해도 제가 그냥 웃고 얼마나 참 행복하고, 야, 연세가 드셔도 저렇게 하고 노는구나 그러고 넉넉함으로 살아갑니다. 예, 읽은 말씀 속에서 오늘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일, 일, 그 이어나가야 될 부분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저를 돌아보아, 누가 돌아보아요? 하나님이 에브라임, 우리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본다는 겁니다. 내가 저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대답이에요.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세상 우상과는 끝났다. 나는 진짜 주인을 만났다. 나는 참된 구주를 만났다. 이렇게 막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는 예수님 믿는 것만큼 즐거운 것이 없어요. 나는 송탄장로교회를 만난 게 내 인생에 예수님 만나고 내 마누라 내 남편 만나고 정말 송탄장로교회를 만난 게 내 인생의 세 번째 축복 안에 들어. 탑쓰리에 들어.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한다 그래요. 그때 하나님도 우리에게 대답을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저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여러분, 잣나무는 이 소나무과에 속하잖아요. 소나무를 뭐라고 하죠? 독야청청한다고 그러잖아요. 이 겨울철이 되면 화렵 막 다 떨어져요. 낙엽들. 앙상한 가지만 남아요. 지금도 여러분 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춥고 우리나라 사계절이 뚜렷하고 아무리 여름에 그렇게 덥고 그래도 흰 눈 위에 온 천지사방을 다 덮어도 독야청청, 언제나 그 푸른 빛을 띠고 있는 나무가 있어요. 이 문제를 여러분 풀 수 있어요? 무슨 나무지요? 무슨 나무예요? 얘기했잖아요. 소나무. 소나무만큼은 처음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것이 수백 년 동안 단 한 번도 죽기까지는 그 푸르름이 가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해될 줄 믿습니다. 평생의 날 동안 우리 걷지 못하고 우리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할 때까지, 우리 섬김을 더 이상 이어가지 못할 때까지 우리의 신앙만큼은 독야청청 항상 푸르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해져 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푸르르고 새로워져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축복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이 푸른 잣나무 같대요. 그냥 푸른 소나무, 그냥 열매도 없는 백향목도 아니라 여기서는 푸른 잣나무래요. 이 푸른 잣나무가 같으니, 그러면서 이제 축복의 약속을 합니다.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더라. 열매를 얻으리라. 신앙생활의 풍성함을 앞부분에서 사 절에서 칠 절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향기가 어떻고 뿌리가 어떻고 가지가 어떻고 나무가 어떻고 그랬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열매 얘기는 뒤에서 했어요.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농사꾼이라고 한다면 왜 농사를 져요? 꽃을 보려고? 열매 때문이죠. 혹시 여기 우리 벼농사를 많이 지으시는 우리 전종호 집사님 벼꽃 보셨어요? <laughs> 벼꽃 보셨지요? 벼꽃 보려고 농사 짓습니까? 거기다 거름 넣고 뼈 빠지게 일하고 벼꽃 보려고? 벼꽃 봐서 뭐하게? 열매지.
꽃이 피고 거기에 하얀 뜨물이 이제 이삭이 나오면 거기에 이제 하얀 뜨물이 잡히고 그때 이 참새, 참새떼들만 피하기만 하면 돼. 그리고 거기에 이게 막 작열하는 태양빛에, 가을 태양빛에 머리가 익는 태양빛을 지나면서 이게 딱딱하게 굳어지면 이 나달이 얼마나 튼실해집니까? 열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전정훈 집사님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전정훈 집사님이 농사를 지어서 열매를 맺습니까? 농사는 짓기만 하는 건데 열매는 하나님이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세요. 땅을 갈아엎는 건 본인이 하셨어요. 거름도 주셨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모짜리판에서 떼온 나달해서 모짜리판을 만들고 거기다가 모를 심었어요. 자라나요. 물도 잡았다가 빼줬다가 했어요. 그런다고 열매를 맺습니까? 궁극적으로 열매는 하나님의 몫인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셔야 돼요. 내 자식들 우리가 교육합니다. 부모들이 얼마나 애를 씁니까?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시무시할 정도로 우리 자녀들을 잘 키우기에 애를 씁니다. 신앙교육까지 열 배나 이상 더 열심히 합니다. 잡아다 놓을 수 있습니다. 끌고 올 수 있습니다. 악다구니 할 수 있습니다. 당근도 줄 수 있습니다. 채찍으로 때릴 수도 있습니다. 온갖 방법 다 동원해서 우리 자녀들 훌륭하고 정말 괜찮은 그리스도인 모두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 그 소원이 그거니까요. 그런데 화룡점정이라고 하죠. 용의 그림을 그려도 그 눈동자를 찍는 거, 그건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열매를 얻으리라. 오늘 우리들의 고백 속에서 내가 이렇게 수고하고 내가 이렇게 노력했으니까 이만큼 산다. 여러분, 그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만큼 나를 축복해 주시고 나를 살게 해주셔서 나로 건강 주셔서 내가 열심히 살았을 뿐이지 내 모든 삶의 열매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맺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 진실로 나올 때 우리는 이 땅에서 겸손해지고 그리고 참된 청지기로서 절대 그 어떤 우상에도 넘어지지 않고 아름다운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사람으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맺고 있는 모든 열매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죽도록 충성하고 새벽 이슬을 맞기 위해서, 새벽 이슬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저 오산에서도 오시고 저 고도 끝자락에서도 오시고 저기에서 그냥 걸어서도 오시고 저쪽에서도 걸어서도 오시고 연세가 팔십이신데도 오시고 넘어져서 다리가 안 좋은데도 쩔뚝거리면서 이 자리에 오시고 그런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열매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열매는 하나님의 몫이다. 아무리 건조해도, 아무리 주변이 내 인생 속에서 소망이 없어도 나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생명의 열매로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는 나에게 더 좋은 것, 더 복된 것, 내가 실패한 내 자녀들까지도 아름답게 열매 맺게 주실 것이다. 여러분 믿으시고 기도하시고 감격하며 이슬 같은 은혜 속에서 이 하루도 승리하는 은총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